네, 안녕하세요. 박가네공방입니다. 아, 보급형 펠렛난로 지금 설치를 해서 아, 최대 화력으로 내열 페인트 시즈닝 중입니다. 아, 화력이 엄청납니다. 지금 여섯 평 공간에 아, 찜질방 용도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자재는 아, 기존에 가지고 계신 스파이럴 연통 아, 그대로 재활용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화력은 최대 화력 상태이고요. 화력이 엄청납니다. 어, 댐퍼가 없어서 요거는 화력 조절을 아, 공기구 밑에 있는 제바지로다가 화력, 조, 화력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제바지에 있는 공기구로 어, 화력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연소기에 달려있는 요 공기, 공기구로도 화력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은 최대 화력 아, 강제 배출 상태이고요. 아, 이렇게 내열 페인트 시즈닝이 끝나면 아, 계속해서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네, 페인트가 어느 정도 아, 조금씩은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 시즈닝이 어느 정도 되고 지금은 아, 자연 배기 상태입니다. 불꽃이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 측면에 내열유리 투시창도 아, 끓음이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네요. 아, 지금 연소기 공기구는 다 열은 상태이고요. 제바지에 있는 공기구도 공기구는 밀폐를 했습니다. 자연 배기일 적에는 이렇게 밀폐를 하셔야 합니다. 측면 내열유리 상태입니다.
아, 연통 설치는 아, 실내에서 약 일 미터 오십 세워서 어, 수평으로 약 삼 미터 오십 정도 나갔고요. 외부에서는 T를 써서 일 미터 올린 다음에 배출기를 체결했습니다. 아, 이렇게 자연배기 상태이고요. 이렇게 계속 자연배기 상태로 아, 오랜 시간 장시간 사용하면은 아, 역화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연통 설치에서는 배출기를 꼭 사용하셔야 합니다. 어, 처음 뭐 한두 시간은 타지만 아, 불씨가 못 떨어져서 장시간 사용 시는 아, 빨간 불씨가 우로 적체 현상에 대해서 역화가 올 수가 있습니다. 펠렛난로는 배출기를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상 미니형 펠렛난로, 보급형 펠렛난로 아, 이렇게 테스트 시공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가네공방입니다.